Jonny Chef.
뭐 위치 어떻게 어떻게 예약을 하셨나요? 그냥 이제 전화하셔가지고 예약을 하셨는지.
아, 그, 그, 저, 저, 저 질병청 그 코로나 백신 예약, 아니, 홈페이지에 쌌어요.
전화, 예. 아, 홈페이지에서, 아, 거기서 하셨군요.
아, 아, 예.
혹시 저희 그거는 혹시 한번 같이 좀.
공원, 예. 사전 예약 여기서 했습니다.
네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일 차, 이 차부터 해가지고 다 이제
예. 그래서 일 차, 이 차 맞은 거를 다 봐야 됩니다. 예.
이제 그러면 원래 이제 이거를 다시 바뀐 지침대로 하려면 이거를 다시 이제 증명을 보고서에 따로 등록을 하시고 앞서 받으셨던 걸 이제 다 삭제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쵸. 예.
그러면 이제 사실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때 그 받으셨던 시노백이 그냥 이제 없어진 거랑 마찬가지 상황인 거죠, 지금.
또 얼마나, 얼마나 번잡한 거예요, 이거. 네. 참 번잡하지, 그죠?
네.
예. 참 번잡하게 돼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걸 봐야 되나요?
어, 예약 조회, 네네.
예약, 조회에서 삼 차를 볼까요?
어, 네네.
이거, 이거, 그죠? 삼 차 보면 되는 거죠.
네네. 삼 차를 이제 하신 거니까.
예. 이거 다 쳐야 되는데. 예. 삼 차 예약 조회. 예.
그럼 이제 모더나 또는 화이자 백신으로
여기 이제 일월 십일 날, 예, 내일 열 시에 맞게 되는 거죠.
그죠. 지금 이제 내일 오전 열 시로 이렇게 예약이 되어 계신 상황.
예.
보시면 참 이게 오 차 접종이라는 게 사실 말이 쉽지 지금 사실 이스라엘 가장 빠르다는 이스라엘도 이제 사 차 접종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예. 네. 사 차 돼 있죠. 예. 근데 뭐 백신 맞으면 뭐 백 번이도 맞을 수 있죠. 맞을 수 있는데 그보다는 부작용이 지금 이미 드러난 부작용들이 있으니까 인과관계가 증명은 안 되지만 내 몸의 변화는 내 스스로 알고 있으니까 이런 게 걱정이라는 거죠. 지금 네 번 맞았는데도 지금 상태가 이런데 다섯 번 맞으면은 혈압이 얼마나 더 오를까. 또 밝혀지지 않은 또 어떤 내 몸에서 이상이 나올지. 신체 건강한 저도 그런데, 젊은 저도 그런데 오천만 국민이 다 멀쩡하리라고 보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 촬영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이제 내일 갈 때 예약하신 이제 병원 쪽에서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시는 게 편하실까요?
예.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제 하고자 하는 게.
십팔 세 이상 구십이 퍼센트가 맞았는데 왜 칠천 명이 나와요?
집단 면역은 현재로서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고요.
몇 명이 죽어야 멈춥니까? 기준은 있습니까?
백신 피해 정부 책임. 우리 가족 살려내라. 살려내라! 창원이 현재 수백만에 달하고 있는데 왜 한 번도 안 보시나요?
홍보한 어, 정부도 딜레마에 빠졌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